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K-POP 음악부터 K드라마까지 한국 대중문화가 인도 마니푸르에서 인기 있는 이유란 제목의 인도 언론 엔디티비 기사를 살펴보고 인도에서 가장 인기 있는 K드라마 인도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인도에서 흥미로운 기사가 올라왔는데 이 기사를 이해하기에는 배경 지식이 필요해서 잠깐 설명하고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인도는 십사억이란 전세계 일 위 인구와 전세계 칠 위의 넓은 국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발리우드라고 불리우는 인도 영화 산업은 자국 내에서 독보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NETFLIX 오징어 게임이 나오기 전까지 단 하나의 비인도 드라마 영화가 NETFLIX 일 위에 오르지 못할 정도로 자국의 드라마 영화 사랑이 대단한 나라였습니다. 결국 할리우드 드라마 영화도 인도 시장을 뚫지 못했지만 K드라마가 인도 시장을 열어 제치며 이제는 인도에서 K드라마들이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기사의 배경은 인도에서 왜 K드라마 영화 열풍이 불게 되었는지를 설명하는데 배경 설명이 자세히 나오지 않습니다. 인도는 인구가 많고 국토가 넓다 보니 종교적 차이가 생겨나고 특히 영국의 식민지를 겪으면서 힌두교와 기독교 사이의 갈등이 생기며 국지전까지 일어나는 상황이 자주 일어납니다. 결국 힌두교가 인도의 다수를 차지하며 이 세력이 기독교 세력이 몰려있는 인도의 동부 마니푸르 지역을 탄압하면서 역으로 마니푸르 지역에서는 인도 드라마 영화 시청이 금지되며 자연스럽게 K드라마를 접하게 됩니다. 이 지역적 갈등 때문에 인도의 K 콘텐츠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지금은 인도 전역에 K드라마 열풍이 부는 상황까지 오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일단 이와 관련된 인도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징어 게임, 미스터 션샤인, 지옥, 지금 우리 학교는 등의 작품은 전국 곳곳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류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인도의 청소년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국 영화, 티비 시리즈, 음악에 대한 열풍은 엔터테인먼트 선호도를 바꾸고 북동부 주에서 문화적 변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인도 마니푸르의 젊은이들은 한국어를 배우는 것부터 한국 패션과 음식을 받아들이는 것까지 한국 문화를 점점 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영향은 특히 젊은 세대의 패션 선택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며 이제 그들은 일상생활에 한국에서 영감을 받은 스타일을 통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K드라마, K-팝이 이 지역에 미치는 영향은 부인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모든 것은 이천 년대에 이 지역의 강력한 지역 그룹이 힌디어 영화와 채널에 대한 금지령을 내린 후에 시작되었습니다.
극장과 케이블 사업자들이 항복하자 한국 음식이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 들어섰습니다. 먼저 서울에 있는 이십사 시간 영어 네트워크인 아리랑티비가 고정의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그런 다음 한국의 케이비에스 월드가 자체 자막 멜로드라마를 내놓았고 몇 달 만에 인도 마니푸르가 중독되었습니다. 이제 수십 년이 지났고 힌디어 영화 채널에 대한 금지가 느슨해졌지만 한국 문화의 열풍은 이 지역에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비티에스와 블랙핑크와 같은 그룹이 이끄는 한국 팝 음악은 엄청난 인기를 얻었고 현지 팬들은 팬클럽을 만들고 플래시몹과 댄스 커버와 같은 이벤트에 참여했습니다. K-드라마도 인도 마니푸르에서 인기 있는 오락거리가 되었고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 팬들이 최신 시리즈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 뷰티 제품과 스킨케어 루틴도 상당한 인기를 얻었습니다. 패션과 뷰티 외에도 한국 요리는 인도 마니푸르족의 마음과 뱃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김치, 비빔밥, 불고기와 같은 한국 요리는 이 지역에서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으며 지역 레스토랑에서는 증가하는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 한국에서 영감을 받은 메뉴를 제공합니다. 에이에프피에 따르면 한국인의 매력은 부분적으로 문화적인 것입니다. 마니푸르족의 몽골 뿌리는 그들의 신체적 특징이 다른 인도인보다 한국인의 신체적 특징과 훨씬 더 가깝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족 중심의 멜로극은 인도 마니푸르주에서 강한 반향을 일으키는 반면 십 대 로맨스 드라마는 젊은이들 사이에서 대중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미스터 션샤인, 지옥, 지금 우리 학교는과 같은 작품이 이 지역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인도 마니푸르에서 한국 열풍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심화되는 문화교류와 먼 세계를 연결하는 미디어의 힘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미스터 션샤인에 열광하는 인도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를 일 년 전에 봤는데 역대 한국 드라마 중 최고 훌륭한 오에스티. 싸구려 대사도 없고 인형 같은 남자 배우들과 분장도 없고 단순하고 솔직한 스토리, 환상적인 연기력에 뛰어난 촬영 기법까지 더 바랄 게 뭐가 있겠습니까? 내 친구들이 거짓말을 해서 이 드라마가 해피엔딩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것을 봤습니다. 그러다가 새벽 네 시에 울고 한 달 내내 마음이 아팠어요. 애신 같은 여주인공이 나오는 드라마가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녀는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친절하고 의지가 강하며 두려움이 없고 독립적이며 똑똑하기 때문에 사랑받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매우 건전합니다. 그들의 대화 감정만으로도 그들의 로맨스의 따뜻함이 느껴지기 충분합니다. 이 드라마에서 키스씬을 예상하지 못한 점이 마음에 듭니다. 모든 것이 이미 완벽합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시적이고 아프도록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네, 결말은 매우 슬프고 비극적이었지만 이야기에 있어서 최고의 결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K드라마 측면에서 제게 기준을 더 높게 설정합니다. 이 드라마에서 사랑은 만지지 않고도 뽀뽀하지 않아도 할 수 있다는 걸 방금 배웠는데 눈빛만 봐도 사랑할 수 있어요. 이 드라마를 삼 일 전에 시작해서 오늘 완성했어요. 너무 좋았기 때문에 하루 종일 시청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역대 최고의 한국 드라마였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캐릭터, 줄거리, 그들만의 이야기, 그리고 애신과 유진의 러브스토리는 정말 제가 지금까지 본 그 어떤 러브스토리보다 훨씬 좋았어요. 결말은 참 슬펐지만 제게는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오랫동안 이 드라마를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오랫동안 이 드라마를 관심 목록에 저장해 두고 시청을 시작하지 않았는데 일주일 전에 드디어 시작을 결심하고 완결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건 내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뻔한 스토리라인이나 장면은 없고 단지 좋은 스토리텔링, 설득력 있고 멋진 캐릭터, 놀라운 배우와 아름다운 영상 촬영법이 있습니다. 이전에 보지 못한 것이 좀 후회됩니다. 나는 이 여자의 연기를 잊을 수 없다. 그녀는 더 많은 프로젝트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녀는 나를 위해 이 드라마를 가져왔어. 이 드라마 때문에 나는 사랑이라는 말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사랑은 생각보다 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랑에 대한 나의 관점이 바뀌었습니다. 이 쇼에서 정말 인상 깊었던 점 중 하나는 이것이 시대정신에 얼마나 충실했는지였습니다. 최유진과 고애신의 사랑 이야기는 당시의 선을 넘지 못했고 이것이 유일하게 인상적인 작품이고 쇼 전체가 엄청나게 인상적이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 될 정도였습니다. 방금 마지막 회를 마쳤습니다. 아직도 울고 싶습니다. 미스터 션샤인을 다섯 번째 봤다는 걸 생각하면 나는 이것에 중독되었습니다. 많은 고통을 겪은 그들의 조상들에게 장엄한 경의를 표하는 이 훌륭한 배우들의 모습이 정말 놀랍고 놀랍습니다. 이 걸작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K드라마를 보고 나서 미드나 인도 드라마가 너무 유치해서 도저히 볼 수 없었다. 역대 최고의 역사 드라마입니다. 훌륭한 영상 촬영법, 훌륭한 배우들, 잘 쓰여진 캐릭터와 스토리, 현실적이고 단순하면서도 핵심을 찌르게 될 것입니다.
약간의 화면 시간이라도 표시되는 모든 캐릭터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많은 말을 했지만 진심으로 배우부터 대본까지 이 드라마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대상을 수상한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글을 보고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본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아직은 다른 드라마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나는 이것을 보면서 눈을 떴습니다. 걸작입니다. 나는 이 드라마가 어떻게 나를 무너뜨렸는지 설명할 적절한 단어를 결코 찾지 못할 것이고 나 역시 이 고통에서 결코 회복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놀랍고 놀라운 드라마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왜 인도에서 K드라마 열풍이 불고 있는지 댓글 반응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세계에서 가장 잠재력 있는 인도 시장에서 K드라마들이 더 선전하길 바랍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